로마서 11장 22절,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준엄하심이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도 찍히는 바 되리라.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헬라어로 크레스토테라고 표현하는데 이건 그리스도를 통해 나타나신 하나님의 은혜로우심을 의미하죠. 그리고 하나님의 준엄하심, 헬라어로 아포토미아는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근거로 하는 엄격하신 위엄을 의미합니다. 또 넘어지는 자들이라고 할 때 넘어지는을 헬라어로 페손타스라고 표현하는데 이건 앞서 봤듯이 소망 없이 실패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죠. 그러니까 소망 없이 실족하는 그런 자들이 범하는 죄에 대해서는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준엄하심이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거하면 그런 우리를 보시고 기뻐하시는 은혜로우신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게 되고 성령 충만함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우리가 죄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의 실족으로 성령마저 소멸되어 버리면 우리는 은혜에 의한 믿음도 잃어버리게 되고 결국 하나님의 준엄하신 심판을 받게 될 거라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애시당초 불신앙에 젖어 있는 자도 꺾이는 아픔을 겪게 되겠지만 교회를 다니면서 성령 세례를 받고 살아가다가도 세상적인 것에 빠져서 하나님을 등지는 자들에게는 공의로우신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게 된다는 겁니다. 로마서 11장 23절, 그들도 믿지 아니하는데 머무르지 아니하면 접붙임을 받으리니 이는 그들을 접붙이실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이라. 바울은 본절에서 앞절에서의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무르지 아니하는 자, 즉 하나님을 믿고 그리스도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자도 다시 회복될 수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죠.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이 없음으로 해서 찍혀버린 유대인들이나 이방인들도 다시 회개하고 믿음을 되찾으면 접붙임을 받는다. 즉 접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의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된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원나무에서 꺾인 것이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불신했기 때문인데 그들이 회복되려면 믿음이 필수겠죠. 그런데 바울은 그런 믿음이 불신자들의 의지나 능력에 의해서 가질 수 있게 되는 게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가능하다고 말해왔죠. 따라서 바울은 그렇게 접붙임을 받게 되는 것이 그들을 접붙이실 능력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하죠.
이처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은 다이너마이트와 같은 강력한 능력, 즉 헬라어로 두나미스라고 표현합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크나크신 능력이 이방인들처럼 애당초 믿지 않는 자가 믿음을 갖게 하는 데에는 물론이요, 유대인들처럼 믿음을 잃어버린 자들이 믿음을 되찾게 하는데도 풍성한 은혜로 부어지는 거죠. 로마서 11장 24절, 너가 원 돌감람나무에서 찍힘을 받고 본성을 거슬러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았으니 원가지인 이 사람들이야 얼마나 더 자기 감람나무에 접붙이심을 받으랴. 바울은 이방인들이 원나무에서 떨어진 가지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 원나무에 접붙임을 잘 받듯이 믿음을 갖고 구원을 받았는데, 하물며 유대인들의 경우에는 원나무에서 떨어진 가지인데 그 원나무에 다시 접붙임을 받은 게 뭐가 어렵겠느냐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죠. 하나님의 은혜로우신 섭리, 즉 유대인이 미워서 이방인을 찾아오신 게 아니고 딴 길로 들어선 유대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이 안타까우셔서 그들로 하여금 시기심을 발동하게 해서라도 다시금 당신의 백성으로 삼으시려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의 구원 섭리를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까지의 바울의 말씀을 묵상해 보면 결국 하나님께서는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알고 그 뜻대로 바르게 믿고 행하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믿음과 행함도 모두 다 자기 자신의 의지나 노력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가질 수 있게 됨을 깨닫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리스도 안에 거하면 성령의 이끄심으로 그 모든 것이 이루어질 거라는 거죠. 그런 내려놓음의 마음자세, 즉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그의 중심을 보시고 그를 택하시고 구원의 기쁨을 누리도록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겁니다.